가지급금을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업무상 발생한 가지급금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어떤 세금이라든가 어떤 문제들 빨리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법인 통장에서 가져가는 돈이죠. 업무상 발생한 거라면 충분히 소명됩니다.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횡령이나 배임 문제, 이런 형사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또 파산관재인이 문제 제기하거나 고발을 하거나 이런 어떤 리스크가 굉장히 있습니다. 만약에 개인적으로 가지급금 사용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제대로 잘 채워 넣으셔서 회계적으로 관리를 하셔야 형사 문제 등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파산 전에 이 가수금 문제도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가수금 반제 이래가지고 먼저 갚게 되면요, 편파 변제로 문제가 돼서 회사에 다시 돌려줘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복잡한 돈거래들이 회생, 파산, 워크아웃 하실 때 발목 잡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. 저희는 이런 부분들 미리 체크해서 문제될 여지들을 최대한 줄이고 있거든요. 경험 많은 사무실 법무법인 한중 세무의 마침표 채무닷 저 박기태 변호사에게 연락 주시면 가지급금, 가수급금 문제되지 않도록 최대한 조언 드리겠습니다.